누가복음 십칠 장 칠 절 말씀. 너희 중에 뉘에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네. 네, 한 절 봉독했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해야 될 일을 두 가지로 여기서 말씀을 하셨는데, 어, 상징으로 하셨습니다. 상징으로 해야 될 일, 첫째는 밭을 가는 일, 또 하나는 양을 치는 일. 이 두 가지가 기독자들이 이 세상에서 해야 될 일을 아주 간단 요약으로 또 우리의 생활에 있는 그런, 어, 일을 가지고 이렇게 참 표시를 잘 해주셨습니다. 밭 가는 일을 모르는 사람이 없었고 양 치는 일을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과거에는 밭 갈고 양 치는 일이 모든 사람이 해야 될 일이었습니다. 밭을 갈아서 곡식을 얻는 일이요, 또 양을 쳐서 고기를 얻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곡식과 그 고기를 양식으로 줬기 때문에 양식을 먹지 않으면 반드시 죽게 됩니다. 그래서 누구나 밭 갈지 않으면 곡식을 먹지 못하고 양을 치지 않으면, 어, 고기를 먹지 못하기 때문에 뭐 요즘 육식이니 뭐 이렇게 또 채식이니 또 곡식으로 하는 그 식이니 이렇게 분류하지만 실은 다 필요한 그 모든, 어, 양식입니다. 곡식도 필요하고 채소도 필요하고 또, 음, 고기도 필요하고, 그래서 너무 이렇게 치우친 그런 습생을 하지 말고 다 해라. 하나님이 주신 것은 이유가 있어서 다 주신 것이다. 이게 밭 갈고 양치는 일은 기독자들이 해야 될 이 일을 두 가지로 이렇게 상징으로 비유로 요약을 해 주신 것을 우리가 깨달아서 하나님도 제사를 두 가지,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양을 잡아서 드린 제사, 또 하나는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 하나님 앞에 드릴 때도 이 두 가지로 드렸고, 또 기독자들이 먹는 그 모든 양식도 두 가지로 반드시 먹도록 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 밭 갈고 하는 것은 곡식을 얻기 위해서 하는 예비 작업이 밭 가는 작업이요. 결국 곡식을 양식으로 얻고 그 말입니다. 양치고 하는 것은 양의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양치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드릴 때도 반드시 곡식으로 제물을 드리고 또 양을 잡아서 제물을 드리라. 그러면 어, 곡식으로 드리는 것은 무슨 의미며 양고기를 갖다가 양으로 제물을 드리는 것은 무슨 의미며 우리의 실제 신앙생활에서 무엇을 가르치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서 이걸 놓지 말고 붙드는 우리가 되도록 해야겠습니다. 곡식이라는 것은 어, 곡식으로 제물을 드릴 때는 반드시 두 가지로 드리게 하기 위해서 곡식으로 드린다. 그것은 무교병과 유교병을 나누어서 제물로 드립니다. 곡식이라면 아, 보리가루든 밀가루든 그것을 가루를 내서 떡을 만들어서 드리되 누룩을 넣고 드리는 이 유교병, 누룩을 넣지 않고 드리는 무교병, 항상 이 둘로 생각하도록 우리에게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유월절과 유월절은 항상 유월절과 무교, 무교절은 무교병을 드리고 또 오순절에는 반드시 유교병을 드리도록 했고 또 소제와 소제는 반드시 무교병을 드리도록 했고 새 소제인 오순절은 유교병을 드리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유교병과 무교병을 나누도록 한 것은 곡식 제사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표시를 하는 것은 무슨 뜻이 있느냐? 무교병은 죄 없도록 하는 것이 무교병이요. 죄를 자 제하라. 누룩을 제하라.
하는 그것이 무교병 아닙니까? 죄 문제입니다. 죄를 없애는 것을 거룩한 행실이라 그럽니다. 거룩한 행실. 지은 죄는 회개하고 만난 죄는 싸워서 이기고, 이것을 죄 문제에 대해서 말할 때는 무교병을 제물로 드리라. 또 무교병을 먹으라. 그렇게 했고, 또 유교병을 먹으라는 것은 오순절에도 무교병을 먹고 화목제에서도 무교, 어, 유교병을 먹고 오순절에서도 유교병을 먹으라는 뜻은 이 유교병은 의를 가르칩니다. 반드시 누룩을 넣어서 떡을 만들어라. 이 누룩을 넣는 이것은 의가 필요한 의를 말합니다. 의로 살아라. 의로 살아라. 그래서 의에 거하는 바 새하늘과 새 땅을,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랬습니다. 의에 거하는 바. 그리고 또 거룩한 행실이라 그랬고, 이 거룩한 행실은 무교병을 먹는, 먹는 뜻이요. 또 어, 의에 거하는 바 때 의는 유교병을 가르칩니다. 항상 우리는 거룩한 행실을 가져야 되고 또 의의 행실을 가져야 됩니다. 이 의의 행실을 다른 말로 화평이다. 사람과의 화평이 의요, 하나님과의 화평은 선이요. 보통 의라 그럴 때는 사람과의 화평을 좁게 말하면 그렇지만은 넓게 말하면 하나님과의 화평, 사람과의 화평을 합쳐서 의라고 할 때도 있고, 사람과의 화평만을 말할 때 의라 할 때 있고, 하나님과의 화평만을 말할 때는 선이라고 보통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화평, 즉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할 때 내가 화평함을 가져라 이 말입니다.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을 가지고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함을 가져라. 이게 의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사람을 사랑하는 이것이 복음운동입니다. 이것을 해라. 이 화평함을 가져라. 이 의를 가져라. 이 유교병을 먹어라. 그런 뜻이요. 무교병이라는 것은 없애는 거요. 죄를 넣지 말아라. 떡을 만들 때 누룩을 넣지 말아라 할 때 그 누룩은 죄를 가르치서 죄에 대해서 너는 네가 털끝만치도 죄가 하나 너 속에 끼어 있거든. 회개해서 그건 없애라.
또 죄를 만났으면 어떠한지 싸워서 이기라. 죄가 내게 못 들어오게 하고 들어와서 즉시 제하는, 제거하는 일을 해라. 이게 무교병입니다. 그래서 유월절과 무교절에는 반드시 무교병으로 드리라. 또 제사 중에서도 소제는 누룩을 넣지 않고 무교병을 제물로 드릴 때 그걸 소제라 그럽니다. 그러나 유월절과 무교절 다음에 오는 오순절에서는 다릅니다. 오순절에서는 유교병을 드리라고 우리가 배웠지 않습니까? 레위기 이십삼 장에 반드시 유교병을 드리라. 이 유교병은 진리와 성령의 은혜를 받아 떡 두 개를 만들어서 너가 행하는 일은 하나님과 화친, 사람과의 화친을 하도록 해라. 의를 행해라. 그래서 의는 누룩을 넣어라. 넣어서 만든 떡이라. 누룩을 넣어서 만든 떡이라. 그래서 우리는 무교병도 드려야 되고 유교병도 드려야 되고, 이 말은 죄는 제하여야 되고 의는 있도록 해야 된다. 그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알기 쉽게 무교병이라 하니까 아, 누룩을, 누룩을 제한 떡이라. 유교병이라는 것은 누룩을 넣은 떡이라. 이것은 하나의 죄를 가르치고 의를 가르친다. 죄가 있으면 안 되니까 죄를 넣지 말고 제하고 이기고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의는 어떻게 하든지 너는 넣어서 떡을 만들어라. 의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겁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화친인 의요. 하나님과의 화친이 크게 말하면 그것도 의에 포함됩니다. 좁게 말하면 하나님과의 화친은 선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율법 중에 제일 큰 율법이 뭐랬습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것. 두 번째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렇게 여러 가지로 실상으로 가르치기도 하고 이렇게 상징으로 가르치기도 할 때 실상과 상징을 항상 같이 생각해야 이 상징으로 가르칠 때에 알 수가 있습니다. 실상으로 가르치면 알기는 쉬운데, 그러나 그것은 어, 깨닫기는 어렵습니다. 실제로 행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러나 상징으로 하면 아주 알기 쉽도록 쉬운 것이 상징이요, 비유요. 그래서 그것을 실상으로 붙들는 이 일에 아주 도움이 됩니다. 너는 죄를 짓지 말고 의를 행하라 이렇게 말하는 것하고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치는 거하고, 무교병을 먹지 말고 유교병을 먹어라. 아, 죄 없는 무교병을 먹고 유교병을 먹어라. 무교병을 먹으라 말은 누룩을 넣지 말고 먹어라. 유교병을 먹으라 말은 누룩을 넣고 먹어라. 이렇게 알기 쉽도록 가르치지만 그 속에 아, 이때 누룩은 누룩 없는 떡을 먹으라는 것은 아, 죄를 짓지 말아라 이런 뜻이구나. 또 누룩을 넣어서 먹어라, 유교병을 먹어라 이것은 아, 의를 행해라는 뜻이구나. 이렇게 알기 쉽도록 이 상징으로 비유로 가르치니까 훨씬 더 기억하기 쉽고 정리하기 쉽고, 아무리 복잡하고 해도 유교병과 무교병을 가지고 가르치면 훨씬 에, 간단하기 때문에 쉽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유교병이니 무교병이니 뭐 곡식 제사니 어, 고기 제사니 이렇게 에, 가르칩니다. 우리가 이 상징도 알고 실상도 알고 늘 이렇게 해야 그 사람이 신령한 이 도리와 신령한 생활을 할 수가 있지. 만약에 상징을 모르면 실상만 알면 그 간단하게 잡지를 못하고, 또 실상은 알고 상징을 모르면 또 그것을 간단하게 잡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둘 다 필요하다. 둘 다 필요하다. 무교병을 먹어라, 유교병을 먹어라 하는 그 말 속에는 그 실상의 것을 우리가 깨달아서 죄를 짓지 말아라, 의를 행해라는 이 뜻이구나 하는 것을 알아야 그 사람이 어, 이 구약에 있는 무교병을 제사 드릴 때 여러 가지 무교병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가르칩니다. 제사 지낼 때. 또 유교병도 또 여러 가지로 가르칩니다. 근데 그것을 모른다 그 말이에요. 실상을 모르면 그 상징만 알아가는 어, 우리는 다 행하지를 못합니다. 실상도 함께 알아야 됩니다. 근데 실상은 알려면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러나 상징을 통해서 알면 아주 간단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에, 유교병이니 무교병이니 이렇게 자꾸 이렇게 상징으로 가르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이것을 바로 깨닫지 못하면 그 사람은 아무리 이렇게 에, 말씀을 잘 안다 해도 깊은 속에 여러 가지 세밀한 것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양치는 일은 뭐냐? 밭 가는 일은 뭐냐? 밭 가는 것은 곡식을 어, 수확을 위한 수고요. 양치는 것은 어, 고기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한 수고요. 고기는 무슨 의미냐? 고기는 반드시 피와 고기입니다. 짐승을 잡으면 피가 나오고 그 다음에 그 고기를 먹거나 혹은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거나 둘, 둘 중에 하나로 이렇게 제물로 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피와 살에 대해서 양고기는 어, 제물로 드리는 것이요. 또 밭 가는 것은 곡식을 가지고 드립니다. 이 곡식은 항상 두 가지, 무교병과 유교병으로 제물을 드려야 됩니다. 유교병과 무교병. 이거는 의냐 거룩이냐, 거룩하고 의로 살아라 하는 것을 가르쳐서 어, 무교병을 저는 드리고 무교병을 먹고 하는 것이 에, 거룩한 행실을 가르치고, 유교병을 먹는 것은 의로운 행실을 가르칩니다. 의로운 행실. 우리는 거룩한 행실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의로운 행실도 필요하다. 이렇게 가르쳐서 아, 내가 거룩한 행실이 얼마나 되느냐. 내가 그러면 무교병을 먹지 못하는 자고 유교병을 제물로 드리지 못하는 자다. 내가 이렇게 의를 행하는, 즉 사람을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하는 일을 한다면 내가 의가 있는 자다. 내가 유병을 먹는 자요, 유교병을 제물로 드리는 자라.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양을 치는 자는 어떤 자냐? 양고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자. 양고기라면 양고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양을 잡으면 고기가 나오지만도 반드시 뭐와 함께 나옵니까? 액체와 함께 나옵니다. 양고기라는 고체라, 고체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양의 피라는 것이 함께 나옵니다. 그래서 항상 양의 피와 양의 고기를 합쳐서 말합니다.
그래서 양을 치는 이유는, 이유는 양의 피를 얻고 양의 고기를 양식으로 먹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양의 피와 양의 피는 제물로 드릴 때 꼭 필요합니다. 양의 피는. 또 양고기는 하나님 앞에 제물로 또 반드시 드려야 되고 또 양고기는 양식으로서 꼭 반드시 먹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양의 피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양의 피를 마신다는 것은 어떻게 배웠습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을 가르칩니다. 네가 믿을 때 마신다는 것은 믿는 것인데 내가 양의 피를 마시지 않는다는 것은 주님과 주님의 대속을 믿지 않는다는 뜻이라. 믿음이 얼마나 중요하냐 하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양의 피를 마셔라 그럽니다. 양의 피를 마셔라. 주님의 대속을 믿으라 그 말이에요. 양의 고기를 먹으라, 양고기를 먹으라 하는 것은 주님의 대속을 믿고 주님의 대속을 행하라는 뜻입니다. 주님의 대속대로 행하라는 뜻이요. 자, 그러면 이 양에 대해서는 피와 살을 마시고 먹으라는 그런 상징의 뜻이 있고, 이 곡식에 대해서는 무교병과 유교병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먹어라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 상징에서 실상을 생각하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 양의 이 피를 마시고 살을 먹는 것은 주님의 대속을 믿고 행하라는 뜻이요. 마음으로 믿어서는 다가 아니고 행하는 데까지 나아가야 되고, 또 행하는 것이 다가 아니고 믿음이 있어야 행할 수 있기 때문에 믿음과 행함은 양의 피와 양의 고기를 먹는 일이다. 이렇게 알기 쉽도록 상징으로 해놨기 때문에 우리는 잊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가 성찬을 일 년에 한 번 성찬할 때도 그때도 내 살과 내 피를 기념해라 그래서 기념해라면은 주님의 대속을, 주님과 주님의 대속과 약속을 믿으라 그 말이에요. 믿고 행해라 그 말입니다. 또 무교병과 유교병에 대한 곡식에 대해서는 떡 두 개를 떡 두 가지 종류를, 첫째는 무교병이라는 떡 종류를 먹고 제물로 드리라. 유교병이라는 떡 종류를 이렇게 또 제물로 드리고 먹어라. 이거는 거룩한 행실. 무교병을 먹는 것은 죄에 대해서 제하여 버리는 거룩한 행실. 또 유교병은 의로운 행실. 의로운 행실해라. 그래서 구약의 레위기를 보면 이 무교병과 유교병에 대해서 많이 기록되었습니다. 곡식, 제사, 제물로 유교병과 유교병에 대해서 많은 내용으로 소제는 다 무교병이요. 새 소제인 어, 오순절에는 유교병을 드리라. 화목제에서도 유교병을 드리라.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큰 그 뜻을부터 먼저 해결해서 바로 해석하면 뒤에 잔잔한 것은 저절로 해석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깨달아 알아야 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실상을 상징으로 알아야 간단하게 붙들 수 있고 또 실상으로 알아야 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실상을 모르면 어떻게 행합니까? 상징으로는 알아서는 행하지를 못합니다. 왜? 실제 행할 때는 실상을 가지고 행해야 되니까. 그러나 이 실상은 너무 복잡하고 어렵고 붙들기가 힘든데 상징으로서 붙들면 아주 쉽게 붙들 수가 있습니다. 너는 거룩한 행실을 하고 너는 의로운 행실을 해라. 이것보다는 너는 무교병을 먹고 유교병을 먹으라 하는 것이 훨씬 더 알기 쉽도록 하나님이 가르친 겁니다. 또 너는 주님의 대속을 믿고 행하라는 이 말보다는 주님의 피를 마시고 주님의 살을 먹으라 하는 것이 훨씬 더 실상을 알기 쉽도록 하도록 상징으로 말하죠. 상징으로 말하면 기억하기 좋고 또 붙들기가 좋고 그런 장점이 있고, 실상을 말하면 행하기가 좋고 붙들기는 좀 복잡해서 좀 어렵고, 이것을 서로의 장단점이 있어서 두 가지를 다 함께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곡식으로 드리는 이 제사, 또 양으로 드리는 제사, 하나는 무교병과 유교병으로 너는 제사를 드리라. 또 하나는 양으로는 양의 피와 양의 고기를 가지고 제사 드리라. 이거는 주님의 대속을 믿고 행하라는 뜻입니다. 이게 오늘 요점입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가 구약을 살펴보면 복잡한 여러 가지 제물의 종류와 방법이 달라도 실상을 알 수가 있지. 레위기를 보면서 실상을 깨달아 나가면서 레위기를 깨달아야지. 레위기가 가장 어, 읽기가 힘들단 말은 도무지 이게 상징으로 말하니까 무슨 말인지 잘 모른다 그 말이에요. 실상을 모르면 은혜가 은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은혜라는 것은 실제 생활에서 받는 은혜를, 이게 은혜라 보통 그럽니다. 그러니까 레위기는 다 상징으로 되어 있고 비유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실상으로 알기까지는 이 신약 전체를 깨달아야, 전체를 알아야만 신약이 내나 실상을 가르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자꾸 배워야 되고 또 묵상해야 되고 내 실상과 함께 연결해야 되고 그래 해야만 이 구약이 자기가 은혜가 됩니다. 특별히 레위기에는 그 은혜는 그 구약이라는 상징에서 실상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해야겠습니다. 예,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